네, 오늘은 기름부으심과 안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덴 동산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하늘과 땅이 맞닿아 있는 곳, 하나님의 충만한 공급하심이 하늘로부터 신령한 공급하심이 있는 곳, 그곳에서는 물론 이 땅 위에서의 사람들의 최선도 있었지만 그 최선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우리 모두는, 인간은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 추방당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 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은 어떤가요? 열정은 있지만 쉽게 사그러지고 노력은 하지만 결실을 맺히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방전된 전자기기처럼 혹은 기름이 떨어진 자동차처럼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는 저희 인간의 모습은 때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그 종국에는 결국은 멸망과 좌절밖에 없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풍성함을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닫아두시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그 풍성함 가운데 우리는 다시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범죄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전까지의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메마른 곳에서 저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여기서 중요한 주제가 바로 기름 부으심입니다. 마치 이 기름이 올리브나무의 열매를 이렇게 농축하여서 짜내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의 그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치 짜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우리가 메마른 땅, 척박한 땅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약속이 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복을 얻고자 해요. 잘못된 방법입니다. 아버지를 속입니다. 형을 속입니다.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 욕심으로 어떻게든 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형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고향을 떠나서 도망치게 되는 거예요. 도망치다가 루스라는 곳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곳에서 지쳐서 돌베개 하나, 여태까지 자기가 탑을 쌓고자 했었는데 그의 인생에 한 층밖에 쌓을 수 없는, 쌓는 것도 아니죠. 둘 수밖에 없는 이 돌 하나 말고는 다 잃어버린 상황에서 그 돌 베개를 베고 잠들게 되었습니다. 꿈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데 탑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요. 물론 저희는 사닥다리라고 번역을 하지만 원어를 보면 다, 그 바벨탑이라고 했던 미그달과 똑같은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하늘에서부터 살아있는 돌이 내려와서 하늘과 땅을 연결합니다. 에덴 동산이 다시 펼쳐지게 된 거예요.
지금까지는 자신의 힘으로 모든 걸 끌어올려서 뭐, 뭐라도 해보려고 했어요. 살아남고 누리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 실패의 가장 밑바닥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소망이 비춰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일어난 야곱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돌베개를 세우고 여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처음 나오는 기름 이야기입니다. 이 기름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지금까지는 내가 내 힘대로 해보려고 했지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공급하시지 않으면 어떤 소망도 저에겐 없습니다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에덴 동산의 그 모든 축복, 나무와 꽃향기와 온갖 열매와 물이 넘치도록, 내 강의 근원이 그곳에 있었으니까요. 물이 넘치도록 비옥한 토양과 금과 그 모든 것이 있었던, 하나님이 하늘에서부터 공급하셨던 바로 그 에덴 동산을 상징하는 기름 부음이 그 돌베개 위에 있게 되고, 거기에 이제 단을 쌓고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의 베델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는 기름 부음의 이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십니다. 사무엘이 다윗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고, 왕들을 세울 때마다 이제 기름을 붓게 됩니다. 또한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울 때에도 기름을 붓게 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을 거룩하게 하고 그를 기름 부어서 구별한 제사장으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전통을 따라서 이스라엘은 새 직분에 기름을 붓게 됩니다. 왕, 선지자, 제사장. 이 기름을 부음으로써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공급하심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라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이 세 직분자들이 밟는 땅마다 에덴과 같이 변하는 역사가 부족하지만 부분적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직분자들이 부족한 면이 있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 하나님의 영이 있는 가운데 그들이 다스리는 일, 예배하는 일, 또 진리를 선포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충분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성막을 짓게 하셨고, 이 성막에도 마지막에 이제 기름을 붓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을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 성막은 에덴 동산을 상징하는 곳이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여기에 기름 부음을 허락하심으로써 이 세상의 어떤 공간 가운데 특별하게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구별된 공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들, 왕, 제사장, 선지자를 저희가 알고 있는 단어로 부릅니다. 바로 메시아입니다. 히브리어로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그리스어로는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네, 크리스토스를 우리말로 그리스도라고 하죠. 그러니 저희가 알고 있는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그 은혜, 에덴동산 밖에서 소망 없는, 공급함을 얻을 수 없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공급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신 사실이 이 구약 성경에 잘 드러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메시아와 그리스도 하면은 누가 떠오르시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떠오르는 것이죠. 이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만 봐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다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하는데, 이 거하신다라는 이 말 자체가 성막을 펼치셨다라는 뜻입니다. 스케네오라고 해요. 하나님이 영광이 임한다라고 해서 이제 쉐카이나 영광이라고 하는 이, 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장소, 이것을 이제 성막이라고 이제 그리스어로는 그렇게 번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셨다는 말을 우리 가운데 성막을 펼치셨다. 기름 부음 받으신 자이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성막이 되셔서 펼치셨으니 누구든지 그 안에 거하게 되는 자들은 새 에덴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땅과 하늘이 맞닿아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곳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에너지는 끝이 있죠. 소모되면 멈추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영생의 소망과 이 땅에서도 하늘에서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왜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불리우십니까? 그분이 참된 왕이시고 참된 제사장이시며 그리고 참된 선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와 모든 사망의 권세는 굴복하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지혜이신 그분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됩니다. 참 제사장, 아론의 반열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단번에 하나님 앞에 제사가 드려지게 되었고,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단번에 영원히 온전케 되었다라는 이 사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삼십이 번은 이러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제가 질문하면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웁니까? 예수님의 기름 부음에 동참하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써 구주의 이름을 고백하고 나 자신을 그에게 감사와 산제사로 드려서 지금은 죄와 마귀에 대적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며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만물을 다스리게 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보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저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저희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성막을 펼치신 기름 부음 자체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도 하나님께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또 신약 성경에는 선지자를 증인이라고 하는데 진리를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주신 그 직분을 우리도 감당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고백하는 자, 그리스도 안에, 참 포도나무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처럼 한계가 있는 공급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하신 공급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충만하심은 우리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이 충만하심은, 이 기름 부으심은 넘치고도 넘쳐서 우리가 밟는 곳이 어떤 곳이든 그 밟는 곳에서 메마르고 척박한 땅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밟는 그곳이 에덴 동산처럼 바뀌게 되는, 물된 동산처럼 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저희를 기름 부으시고 그리스도인이라 불러주시는 이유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고백하시는 모든 분들은 기름 부음을 이미 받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임직식이 있습니다. 어, 제 말이 좀 빠르다라는 걸 눈치채신 분이 <laughs> 네, 십오 분 안에 어떻게든 설교를 끝내려고 양을 줄일까 했는데 말을 빠르게 하자로 제가 일 부와 이 부 사이에 마음을 바꿨습니다. 네, 지금 절반 이상 왔으니까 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임직식이 있다라는 의미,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고 안수하는 이 임직식에서 사실 기름 부음은 임직 받으시는 분들께만 허락하시는 게 아닙니다. 어, 제가 말투가 느려져가지고 다시 <laughs> 끌어올려야겠습니다. 임직은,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은 임직하시는 분들께만 허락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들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충만한 기름 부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요, 여기 보면은 필사 성경이 사도행전 육 장이 펼쳐져 있어요.
우리 임직 받으신 분들이 다 필사를 하셔서 여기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경책으로 어, 두었습니다. 이 사도행전 육 장 말씀을 보면요, 교회의 갈등이 있어요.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신 곳인데, 가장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시는 곳인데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사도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러나 사도들의 손길이 모든 곳에 닿을 수 없습니다. 구석구석까지 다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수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안수를 허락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어, 기름 부으심과 안수를 사모하는 저희들에게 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이 의미를 깨닫고 나는 어떤 존재이며 이 임직식은 어떤 의미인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견고히 세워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곱 분의 집사님들을 세웠는데 그분들은 이미 기름 부으심이 있는 분이었어요. 저희 모두가 아, 나는 그렇지 않아. 아니요, 기름 부으심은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허락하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 제가 아까 요한복음 일 장에 다 있다고 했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 나다나엘을 만나셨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네가, 내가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있을 때 너를 보았다라는 말로 놀라니? 그걸로 놀랄 게 아니다. 너는 곧 인자 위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볼 것이다. 창세기 이십팔 장 아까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산돌, 하늘과 이 땅을 연결하시는 분이라고 예수님께서 드러내 주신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을 때는 하늘의 공급하심을 받고 그 충만하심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저희가 누릴지라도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곳곳에 다 스며들지 못하기에 사도, 어, 사도들도 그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안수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성경의 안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동일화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물을 드리거나 희생제를 드릴 때 동물에게 안수합니다. 이 안수는 어떤 의미죠? 나의 죄를 전가합니다. 동일화하는 거예요. 내가 죄 지었는데 이 동물이 대신 피를 흘리고 죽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어떤 안수의 이미지였어요. 우리가 세례를 할 때도 물을 뿌리면서 사실은 안수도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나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이게 세례식 때 물에 들어가는 의미이죠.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죠. 이 안수는 예수 그리스도가 저희에게 주시는 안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 안에 이제 거하게 되었으니 제가 더 이상 하나님의 재판 자리에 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심판을 받으셨으니 주께서 저를 의롭다 하십니다라는 고백이 세례 때의 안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를 경험하고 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받은 지체들 중에 또 안수를 받는 특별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안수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이 안수의 두 번째 의미, 의미는요, 민수기 팔 장을 보면 레위인들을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초태생은 다 나의 것이다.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나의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이 나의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애굽의 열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 장자의 재앙은 모든 이집트의 생명들을 죽인다라는 모습이셨어요. 그러니까 첫 것이 나의 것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나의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러나 레위인을 구별하여서 이 첫 것, 또 모든 것 대신에 하나님께 바치게 하셨습니다. 그때 어떤 일을 했냐면요, 회중들이 레위인들에게 안수합니다. 그럼 이 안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위임 혹은 대표로 세운다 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민수기 팔 장의 맥락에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의미까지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안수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목회자, 장로님, 안수 집사님이 안수 직분으로 항존직이 되는데, 이 안수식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회중들이, 회중들의 대표가 안수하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쓰임, 쓰임 받도록 레위인들을 회중들이 안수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위임하여서 드리는 안수식이기도 합니다. 이 안수식은 또 동시에 하나님께서 안수하셔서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따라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임직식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신 회중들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의미입니다. 대표로 그분들이 안수를 받고 하나님의 일을 적극적으로 감당하지만 우리 모두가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 저도 그렇게 섬겨야 되는 자리에 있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우리는 이 안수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교회의 예식에 따라 안수를 받는 분들도 있고, 또 안수를 해서 대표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 회중의 역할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명을 가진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스가랴 사 장 말씀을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고 이제 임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에 보면은 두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는 기름을 상징하는 거죠. 주님의 기름 부으심을. 이 감람나무에서 맺혀지는 올리브나무를 쥐어 짜가지고 기름을 만들지 않습니까? 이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올, 그 올리브산, 그 감람산에 있는 그 동산에서 예수님이 쥐어짜듯이 기도하시면서 피와 땀을 흘리시지 않았습니까? 이 감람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이 뜻을 알려주세요.
성전을 세워야 하는 사명을 갖고 있었던, 하나님의 이 에덴 동산을 확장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던 이 공동체에게 우리는 도무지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에덴 동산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공급하심이 없는데 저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전자기기가 있어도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지 않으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때 그 계시를 통해서, 묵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사람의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기름 부으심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네가 평지가 될지어다. 우리 앞에 큰 산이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에너지로는 도저히 뚫고 갈 수 없는 그 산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스룹바벨은 왕 같은 존재였거든요. 기름 부으심을 받은 이 두 감람나무 중에 하나를, 하나가 이 스룹바벨을 대표하는 거였습니다. 저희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는, 성령이 내주하시는 저희들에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너는 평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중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믿음이 있으면 저 산을 던져서 바다로도 던질 수 있다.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왜요? 내 힘으로는 못하죠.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이 고백이 기름 부음을 받은 저희들에게 날마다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저희의 문제는요, 저희에게 공급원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성령이 내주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저희들에게는 그 공급원이 이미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그것을 의지하고 내 경험, 내 느낌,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문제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위임식을 통하여서 기름 부으심과 안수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개개인이 다 나 자신을 의지하던 자리에서 이제는 떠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저희가 사모하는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아멘.